오야. 근데 꽤 커요, 지금 다른 거 비해서.
그치, 이건 나무가 이게 거의 한 이백 년 넘은 밤나무에서 둘레가 한 이 미터 정도 되고 높이가 한 아홉 자? 그런데 대부분 그, 그게 다 꽉 찬 게 아니고 속이 비고 썩은 부분은 다 도려내고 나서 이렇게 알짜배기 나오는 부분들은 한두 개밖에 안 되는 거예요.
그런 나무 구하기가 힘들어요?
힘들지, 이거는. <laughs> 이런 나무는 이제 없다고 봐야지. 어디 있기야 있지만 구하기가 힘들지. 다른 거 굵은 나무가 있는데 그런 거는 이 그릇을 깎기에 적합하지 않으니까 뭐 소나무나 뭐 일반 나무들은 다 터져버린다고.
음.
주로 엄나무, 밤나무, 뭐 은행나무, 가래나무, 뭐 여러 가지 이제 이 목기 깎는 나무가 정해져 있어.
지금 길이가 몇 될까, 이거 대략. 동굴이.
육백오십,
육백오십. 어. 그나마 조그만 건?
사백사십.
아, 크네, 엄청.
아이,
그 전에 그때 보여주신 거 아니에요?
맞아요. 이거는 일자.
어.
요거는 약간 들어가서 매듭을 만들었기 때문에.
어. 이렇게 또 올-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?
그렇지. 어쨌든 이게 이렇게 깎아도 이게 건조하는 과정에서 갈라지는 수가 있어. 그러면 아주 개박살 나는 거지. <laughs> 근데 다행히 뭐 건조를 참 잘 시켜서 지금 멀쩡하고 깔끔하게 나왔는데, 어쨌든 가격으로 치면 내가 지금 말은 못하겠어. <laughs>